무관한 문장 6번 하겠습니다. 자, 농업은 제공했답니다. 뭐를? 경제적인 배경을 제공했답니다. 경제적인 배경인데 어떤 배경이냐면 다음과 같은 배경이라는 거죠. The rise of civilization, 문명의 발생, 그리고 궁극적으로 결국엔 기술. 어떤 기술이냐면 우리가 현재 즐기고 있는 기술의 경제적인 배경을 만들었답니다. 쉽게 말하면 농업은 기초 토대가 됐다라는 거죠. 뭐에? 문명이 발생하고 기술이 만들어지는 것에 기초가 됐다라는 말입니다. 농업으로 인해서 이런 게 생겨날 수가 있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좋은 점이고 downside가 나왔잖아요. 부정적인 면이 나오는 겁니다. 위에서 좋은 면이 나왔으니까 뭐의 부정적인 면이겠어요? 농업이겠죠. 그래서 농업이 이 글의 소재가 되는 겁니다. 그 농업으로 인해서 이런 좋은 점도 나왔지만 부정적인 면도 나왔다라는 거죠. 물론 농업으로 인해서 부정적인 면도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다음과 같은 것이라는 거죠. 농업으로 인해서 인구가 많아져 가지고 그리고 인구에 집중이 돼서 얘가 뭘 제공했어요? 다음과 같은 거를 제공했다라는 거죠. 필수적인 breeding ground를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Breed는 현재 분사가 된 거죠. 그런데 breed는 뭐 새끼를 낳는 건데 그 새끼를 낳는 장소가 뭡니까? 출생지가 되겠죠. 출생지가 되는 건데요. 여기 뒤에서 보면 병원균에 대한 거기 때문에 병균이 낳는 곳, 온상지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농업의 부정적인 면이 뭐냐면 많은 인구가 농업으로 인해서 많은 인구가 생겨났고 그 인구들이 집중해 가지고 어떤 결과를 낳았답니까? 온상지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어떤 온상지냐? 다음과 같은 온상지겠죠. 유지와 이동이죠. 뭐에? 병원균, 병원균의 from host to host, 숙주에서 숙주로 병원균의 유지와 이동을 낳았다는 거죠. 인구가 많아지니까 뭐예요? 병원균이 좀 더 빨리 퍼질 수 있고 그런 온상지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자, 콤마 ing 하면 분사구문이죠. 그리고 그래서 동사한다. 콤마 pp는 그리고 그래서 동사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뭐, 결국에는 infecting 감염시켰답니다. 뭐를? 많은 수천 명의 많은 사람들을, not millions 수백 명은 아니지만 수천 명의 사람들을 감염시켰대요. 지금 농업으로 인한 장점과 단점을 설명한 내용입니다. 다음 예시들이 자, 그 현재의 그 역사에서 그 예시들이 풍부하다, 많다라는 거죠. 어떤 예시요? 위에서 말한 농업으로 인한 단점, 병원균이 많이 퍼진다라는 거. 인구가 많아져서 병원균이 발생하기 쉽다라는 거죠. Such as 뭐 같은 거냐면 1918년에 influenza epidemic, 그죠? 유행성 독감 같은 거죠. Result in 어떤 결과를 낳은 거예요? Death of millions globally. 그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죽음을 낳게 한 그 유행성 독감과 같은 그런 예시들이 아주 많다라는 거죠. 풍부한 rich랑 비슷한 의미죠. 그래서 위에서랑 같이 지금 맥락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인구의 증가는 농업으로 인한 인구의 증가는 또 어떤 결과를 낳냐면 the adoption of more intensive stable 여기네요. In primitive communities 그 원시 사회에 있어서 보다 집중적인 체계인데 농업 체계의 채택으로 이끌어줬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결과를 낳았냐면 lead to의 1번, 2번이 되겠죠. 증가인데 어떤 증가를 낳아줬냐면 전체 농업의 총생산의 증가를 낳았다라는 거죠. 지금 답이 3번이 되겠죠. 왜요? 농업이라는 전염병이 펴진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그 전염병의 얘기가 아니라 뭐 농업으로 인해서 그 총생산이 증가했다라고 무관한 문장이 되겠죠. 좀 쉬운 문제네요.
자, 오늘날 우리는 본답니다. 아주 놀라운 증가인데 뭐가 증가했냐면 새로운 전염병의 증가를 보게 된답니다. 계속 전염병 얘기 나온 거 잘 맞는 거죠. 콤마 pp니까 그리고 그래서 뭐뭐 된다죠. fuel은 연료인데 연료를 넣는 건데 불에다가 연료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 더 불이 붙겠죠. 촉발되다라는 뜻입니다. 그 방아쇠, trigger도 촉발시키다 그런 뜻이 있죠. 콤마 pp니까 촉발된다라는 거죠. 다음과 같은 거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이 전염병이 촉발된다라는 거예요? 인구 증가와 인간과 인간의 이동에 의해서 이런 전염병이 촉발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빠르게 진화하고 있는 병원균의 이동이라는 거고요. 게다가가 나왔으니까 또 어떤 의미예요? 더 안 좋은 일을 만들었다. 농업으로 인한 인구 증가가 라는 말이 되겠죠. So some of the old disease. 오래된 예전에 그 질병의 일부들이 다시 reemerged 나타났다라는 거죠. 뭐와 같은, 이런 거 같은. 이건 병원 이름인 것만 알면 되겠어요. 뭔지 몰라도 되겠죠. 폐결핵인데 콤마 이제 또 나왔네요. 그리고 또 어떤 결과를 하냐면 the death of some 2 to 3 million a year. 해마다 2, 300만 명의 죽음을 낳았다 라는 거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